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에 개발 계획이 많이 몰려있는 지역이 킨텍스 인근 호수공원 뒤편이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오늘은 방송영상밸리가 실시계획 인가 승인이 고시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추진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자료를 보면 그동안 한동안 지지부진했던 교통도 교통이지만 일자리가 모자르다는 지적들을 많이 받았는데요. 방송영상밸리 또한 K-컬쳐밸리, 테크노밸리 추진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목표들을 보면 2023년도를 많이 목표를 하고 있어요. GTX-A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경기도에서 발표 자료를 낸 경기도 고양시 방송영상밸리의 위치나 또 보도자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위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 장항 영상밸리 지역입니다. 조감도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GTX-A 노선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게 인천 2호선이 들어오면서 가칭 테크노밸리역과 GTX-A 킨텍스로 연결이 되는 목표가 되어 있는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일부 교통이 좀 더 따라야 된다고도 좀 생각을 하는데 인천 2호선만 갖고는 위치만큼 교통은 따르지 않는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표시하는 게 일산 테크노밸리인데요. 목표는 2023년도였는데 약간씩 좀 늦어지면서 2024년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K컬처밸리가 목표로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완공 목표도 2023년도로 잡고는 있습니다. 약간씩 늘어질 수는 있겠지만요. 지금 표시하는 지역이 한류월드이면서 고양 방송영상밸리와 K컬쳐밸리, 한류월드, 테크노밸리, 호수공원이 인접한 지역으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양호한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일자리가 모자랐던 일산으로서는 지금 연계되는 것들이 다 추진이 되면서 목표가 완료가 된다 그러면 일자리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감도를 잠깐 보고 있는데요. 고양 방송영상밸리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밑쪽으로 표시한 게 전에 한번 말씀드린 장안 공공주택지구인데요. 영상으로 한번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일부 이것도 이 지역 같은 경우도 본격적으로 추진이 될 겁니다.
발표가 되었던, 계속 먼저 발표가 되었던 지역인데요. 일부 추진을 하면서 방송영상밸리와 주위 인근이라고 할 수 있는 K-컬쳐밸리, 한류월드, 테크노밸리, GTX-A 노선과 인천 2호선이 위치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장항공공택지 같은 경우도 물량들이 들어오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기도 보도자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비 같은 경우는 6,738억이 투입되면서요. 부지조성공사 발주 및 본격적인 개발 사업이 추진 예정되어 있습니다. 16일 경기도 도시개발사업 실시계획 승인인가가 승인고시 발표했습니다. 장항동과 대화동에 위치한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전체 면적 중 약 24% 정도가 용지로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 그 이외의 지역 같은 경우는 주상복합단지와 단독주택지도 일부 계획되어 있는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 3674세대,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106세대가 계획이 되어 있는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조감도를 보면요. 좀 높게 솟은 지역 같은 경우가 주상복합 지역 같고요. 일부 단독주택지 같은 경우는 106세대로 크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낮은 지역 같은 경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도는 올 하반기 부지조성공사를 시작해서 2020년도 부지 공급 등 사업에 본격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사업 준공 목표는 2023년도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경제 효과, 생산 유발 효과, 일자리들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 주요 방송사 스튜디오 및 뉴미디어 콘텐츠, 일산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기존의 한류월드와 K-컬쳐밸리, 일산 테크노밸리, 또한 호수공원에 인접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가 K컬처밸리라고 할 수 있고요. 밑에는 장항동 공공택지로 추진하는 지역입니다. 제가 보이는 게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일산 테크노밸리 지역이 목표가 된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말씀드린 개발 계획에 몰려있는 게 호수공원 뒤편에 있는 지역들이 많이 몰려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일자리가 모자랐던 일산 지역에는 기존의 한류월드와 K컬쳐밸리, 일산테크노밸리, 방송영상밸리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지역이에요. 또한 킨텍스가 몰려있는 마이스 사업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러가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그동안 일자리가 모자랐던 일산지역, 고양시의 지역에 일자리는 발전 계획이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경기 고양 방송영상밸리 실시계획 인가 승인 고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일산에 2023년도를 목표로 해가지고 개발계획이 목표로 되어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어요. GTX-A 노선이라 또한 한류월드, K컬쳐밸리, 방송영상밸리, 킨텍스 3지구도 예정이 되어 있는 지역과 일산 테크노밸리들이 다 완공이 된다 그러면 지금보다는 일자리 측면에서는 크게 효과가 있을 그러한 그 개발 계획이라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